좌심방, 좌심실. 좌심실에서 시작해서 대동맥 따라 폐동맥으로, 그 다음에 우심방에서 몸을 돌다가 어, 어디로 가지?
Das Blut aus der Lunge ist mit frischem Sauerstoff angereichert. Zusammen.
네, 지금 독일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에 배우고 있는 과학 내용입니다.
Dabei öffnen sich die Herzklappen und das Blut strömt in die Herzkammern.
한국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. 엄마는 이거 몰라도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살았다. 지금 제 첫째 딸이 독일에서 삼 학년 이 학기를 다니고 있는데요.
Dann ziehen sich die Muskeln der Herzkammern zusammen und pumpen das Blut in die Arterien.
아, 독일은 열여섯 개 주마다 다르지만, 어, 제가 사는 헤센주는 보통 구월에 학기가 시작됩니다.
Sauerstoffarme Blut wird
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뭐 숲, 바람, 나침반, 뭐 동서남북, 꽃잎 등에 대해서 배우더니 삼 학년 이 학기가 되자마자 이러기 있습니까?
심장, 폐, 네, 관절 같은 걸 또 배워요.
관절. 이런 거. 뼈 이름은 왜 다 알아야 하나요? 이거 진짜 시험이니? 정말 제 딸이 의대생 준비하는 줄 알았습니다. 이거 초삼이 알아야 할 내용이 맞나요?
피가 계속 도는
독일은 열여섯 개 주마다 그 시험 범위와 시험 내용이 다 달라요. 아니, 같은 학교 안에서도 시험 날짜와 그리고 무슨 시험이 나올 건지 그 담임이나 담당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네요. 네, 독일 학교 삼 학년 이 학기부터는 수업 내용이 급 어려워집니다.
피가 계속 도는
독일어와 수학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 딸이 일주일에 독일어 과외 한 번 하는데요. 그 독일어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
이게
삼 학년 일 학기 때 숲 배우고 뭐 꽃 배우다가 갑자기 웬 뼈다구? 아, 독일은요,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슬슬 김나지움, 즉 인문계 갈 아이들과 Realschule 아니면 Hauptschule, 한국으로 치면 실업학교를 가는 아이들을 평가하기 시작한답니다. 네, 독일은 삼 학년 일 학기부터 우리나라로 치면 수미양가, 독일은 제일 잘하는 일부터 육까지 성적표가 나오고요. 그 성적들을 바탕으로 사 학년 이 학기 되기 전에 우리 아이가 인문계를 갈 건지 실업계를 갈 건지 정해야 합니다.
Meine Muskeln. Ohne Skelett würde dein Körper in sich zusammensacken. Das Skelett stützt dich.
엄청 빠르죠?
Aber wie macht er das?
사 학년 일 학기 시험을 마지막으로 해서 결정을 합니다. 보통 선생님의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이 아이가 인문계를 지원하게 되는데요. 이거는 독일 열여섯 개 주마다 다르고요.
제가 살고 있는 헤센주의 경우에는요, 사, 오 년 전부터 아이들의 성적과는 상관없이 백 퍼센트 부모의 결정으로 아이들을 인문계를 보낼 수 있게 됐답니다. 그리고 반대로 부모가 내 아이를 믿고 인문계를 보냈는데 막상 가서 배우는 내용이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까 중간에 Realschule나 Hauptschule 실업학교로 내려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이 아이들에게는 또 다른 새로운 학교에 적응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요. 이런 문제 때문에 독일의 주마다 계속해서 인문계 입학을 선생님의 결정인지 부모의 결정인지 계속 바뀌고 있어요. 또 반대로 실업계에 갔지만 나중에 자기가 공부하는 게 즐겁고, 어, 대학에 가고 싶다 하면은 좀 공부를 더 해서 성적이 되면은 인문계로 또 옮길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네, 독일도 대학 가고 공부하고 싶은 아이들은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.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시험 성적표가 나오니깐요. 아이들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. 아이들이 어려서 성적도 막 서로 공개하고요. 막 아이들 울고 불고 누구는 자랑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 교육의 좋은 점은 내가 지금 다른 아이들처럼 잘은 못해도 천천히 따라와도 내가 원하는 길로 언제든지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.
Ein Skelett ist ja nur ein Haufen Er ist er muss selbst stehen können.
실업계를 가다가도 성적이 좋고 대학에 가고 싶으면 다시 인문계로 진학할 수 있고요.
An Skeletten die Knochen zusammengeschraubt, zusammenzuhalten und zu bewegen.
하지만 당연히 공부는 잘해야겠죠. 그리고 직업학교를 다니다가도 내가 원하는 필요한 공부가 있으면 언제든지 대학에 갈 수 있습니다.
Sind an den Knochen, Knochen festgemacht und ziehen sich, sodass sie sich bewegen selbst.
우리나라 수능처럼 독일에도 대학교 갈 때 필요한 시험 아비투어가 있는데요.
Manche Muskeln ziehen deinen Körper diese Muskeln.
이 아비투어 점수만 있으면 언제든지 대학에 갈 수 있다고 하네요.
Bei Sportlern sieht man das besonders.
십이 학년이나 십삼 학년 때 시험을 보는데요.
Sie viel trainiert und ihre Muskeln sind dadurch dicker und fester geworden.
이 아비투어 수능은 평생 한 번밖에 못 보고요. 이 점수가 평생 갑니다. 뭐 나중에 다시 볼 수 있다고 하긴 하던데 좀 어렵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.
Wenn man sich gar nicht oder wenig bewegt, werden die Muskeln klein und weich und
제가 직접 독일에서 아이를 낳고 키워보니 한국 티비에서 보여지는 독일의 모습과는 좀 다른 현실을 매번 마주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장점과 단점이 확연히 다르고 학교에서 일하는 선생님들의 책임의식 좀 한국이랑 너무나 다르고요. 행정 시스템도 너무 다릅니다. 할 얘기가 많지만 독일의 교육에 대해서 하나씩 까보는 걸로 할게요. 오늘은 저의 첫째 아이 삼 학년 이 학기 갑자기 어려워진 수업 내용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봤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현실 독일 교육에 대해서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.
아, 여기서 사진 찍어.
예쁘다. <gasps> 너무 예뻐!